전 로블록스인데요. 형아랑 같이 협동 게임을 하겠습니다. 로블록스에 들어갈게요. 이게 로블록스예요.
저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협동 게임 이거 아니고요. 이거예요.
오, 우준아 이거 들어가봐.
이거예요. 이것도 빼요. 이제 형아가 올 것 때지 여기 기다려. 오, 이게 우재예요.
오, 형아도 왔다. 오, 우준아, 형아랑 같이 하자.
우재가 형아예요. <clears throat>
오, 가자 우준이. 아니, 우준아 형아를 업으면 어떡해?
갈게요.
일로 가야지.
<clears throat> 던질게요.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아니, 우준아 거기에 던지는 게 아니야. 아니, 우준아 뭐해? 우준아 이거는 봐봐. 자, 여기 어떻게 하냐면은 형아가 파란 색깔을 업으래. 형아가 우준이를 업고 나서 가야 되는 거거든?
그 다음에 왼쪽에서 던져야 돼요.
일로 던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던졌어요.
그 다음에 저가 파란 색깔 누르면 형아가 와요.
파란 색깔 눌러, 파란 색깔.
알겠죠?
오. 그 다음에 이거는 우준이가 형아를 업고 사다리를 타야 돼.
<clears throat> 그래. 내가 업을게요.
그리고 사다리를 타면 되죠.
가세요. <clears throat> 이제 사다리를 탈게요.
그리고 점프, 점프. 그리고 형아를 저기다가 짚라인이라고 써있거든, 여기.
형아를 봐봐요. 저는 지금 하고 있어요. 해볼게.
짚라인.
짚라인이에요. 짚라인이라고 써있대요.
한번 해봐, 우준아.
한번 해볼게요.
오, 그렇지, 우준아. 잘했어. 그 다음에 형아를 저기다 던지면 되는 거야.
이제 던지면 돼요. 이!
오, 잘한다, 우준이.
<clears throat> 가요.
그리고 형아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로 간 다음에 형아도 약간 우준이가 한 짚라인처럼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리고 왼쪽으로 꺾고 이렇게 가면은 첫 번째 난이도는 성공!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라운드를 해볼 건데 오늘은 두 번째까지만 하고 끝으로 하도록 할게요. 그 로비로 가줄래? 형아는 지금 두 번째 거 일로 오려고 하고 있어. 우준이도 따라와줘.
형아 오라 이거. <clears throat> 해볼게요.
이거는 형도, 아, 잠깐만.
아니 저쪽으로 가야지. 아, 저쪽으로 가야지 쭉. <clears throat>
잠깐만, 우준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우준이가 형아를 저 빨간 사다리에 던져줄래?
어이, 여기도 가면 되잖아.
아니, 거긴 막혀있어, 우준아. 이따가 나중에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우선 형아부터 들고 나서 저기 빨간 사다리에 던져줘.
던져. 그 다음에 형아는 빨간 사다리로 올라가고, 형아 보라색, 초록 색깔 눌렀어.
형아, 초록색!
그 다음에 보라색, 초록색.
보라색! 초록색. <clears throat>
우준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순간이동 눌러줘.
내가 친구. <clears throat> 내가 <clears throat> 해볼게요.
여긴 어디지? 잠깐만, 형아를 들고 가자. 그렇지. 저 앞에 있는 친구가 가는 것처럼 가보자. 그 다음에 형아 던지고.
그 다음에 여기 던져. 다시 이걸 하면 돼요.
잠깐만. 응, 됐다. 그리고 우준이 왼쪽으로 가봐. 형아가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그럼 얼른 점프해, 점프. 얼른 열로 가. 됐다. 그러면은 아니, 우준아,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해. 아, 형아가 떨어졌어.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왜 떨어졌지? 잠깐만, 형아 저기 다시 가줄래? 아니, 거기다 던지지 말고 저기에 던지라고.
<laughs>
제대로 해놨나?
야, 나 저 친구한테 던질.
빨간색 사다리에 던져. 됐고, 이제 형아가 죽었네. 아, 뭐해, 우준아.
<laughs>
뭐해? 뭐해, 우준아. 뭐하냐고.
아, 죽어야 될 것 같은데?
뭐해? 아마 죽어야겠지.
<clears throat> 다시 하자.
그래. 다시 해보자. 이번엔 제대로 하는 거예요, 우준아.
예.
형아 던지고요. 형아 여기서 던지고 빨간 사다리에 던져줘. 아니, 제대로 던져.
다시 할게.
제발, 우준아, 지금 5번째 하고 있다고. 잘했어. 이번엔 실패하지 말자, 우준아.
실패하면
보라색 실패하면은 계속 하는 거야. 그 다음에 형아 옮겨주세요. 잘했어. 그 다음에 우준이가 형아 들고 가세요. 떨어지면 안 돼요, 우준이. 잘했어. 그 다음에 형아 거기서 던져.
여기서 마지막.
잘했어. 그 다음에 좋았어. 가는 거야. 떨어지면 안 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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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형아는 왔어요. 잘했어. 우승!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할 거고요. 우준아, 형아랑 같이 안녕 하는 거야, 여기서. 자, 간다.
안녕.
아니, 잠깐만, 우준아. 형아랑 같이.
안녕.
자, 여기서. 아이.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우준이가 인사하도록 할게요. 우준아.
안녕.
안녕.